안녕하세요.
윤지곤지 앵.
자, 유월은 또 저의 생일의 달이지 않습니까? 제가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카메라 켰습니다. 일단 언박싱을 위해서 좀 냅뒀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미리 뜯어봤어요. 짜잔! 스탠드 오일이라는 브랜드인데 무신사에서 작은 가방을 보다가 발견을 했거든요. 동생이 작은 백을 <laughs> 선물해줬습니다. 스탠드 오일이라는 브랜드를 처음 봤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, 가방이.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. 아, 귀엽죠? 어깨는 못 껴요. 토트백이라고 하나? 아주 예쁩니다. 감사합니다. 저 머리 볶았거든요, 어제. 해피펌 하고 싶어가지고 해봤는데 아직 적응이 좀 안 되긴 하지만. 어, 너무 귀엽다, 포장지가. 톤 이십팔. 톤 이십팔이라 불러야 되나? 은식이 오빠. 빠밤. 오늘 은식이 오빠 만나러 가는데. 감사합니다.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. 우와. 짜잔. 신기하게 생겼다. 이렇게 택도 되게 귀엽게 돼 있어요. 종이로 돼 있는데 풀숲 향이 나는데 풀숲 향? 가을이 되면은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아! 여기 백이 하나 더 있네요. 빠밤. 언폴드라는 브랜드인데 이거는 자칭 본인이 에스파 윈터님이라고 저의 고등학교 친구. 제가 또 이런 백이 좀 필요했거든요. 그냥 가볍게 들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자기가 사고 싶었지만 저한테 힙하게 들어달라면서 이렇게. 어, 예쁘다. 그죠? 감사합니다. 우와, 뭐야? 어머, 귀엽다. 이게 뭘까? 지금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아, 컵 그 받침 하는 건가 봐요. 왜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받침대 주는 카페 있잖아요. 예쁘다. 색깔 예쁘다. 지금은 일산에서 카페를 하고 계세요. 머그컵을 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아, 또 이걸로 또 커피 딱 먹으면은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다음! 운동복이 도착했네요. 운동복은 또 열심히 요즘에 격투기 대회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. 권영인 씨라고 어제도 만났는데 지겹긴 한데 선물은 막 뜯어야 되잖아요. 멜로우 그레이 컬러랑 블랙 컬러. 아니, 이거 비하인드가 있는데, 아니 영인 선배님께서 S로 주문을 해주셨더라고요. 제가 분명히 코끼리인 거 아시면서 S로 주문했다는 거는 뭐 해보자는 건가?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이야, 너무 예뻐. 저는 포장지가 예쁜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이렇게. 아, 근데 포장지가 굉장히 많네. 어, 저의 필라테스 선생님이시자 레오 어머님이 이 선물을 보낸 이유도 너무 예뻐. 그 마음씨가 너무 예쁜 친구인데 제가 또 꽃을 좋아하니까 그때 쓰라고 화병을 또 보내줬어요. 제가 또 화병이 없어서 맨날 이상한 컵에다가 하거든요.
요런, 어, 너무 예쁘다. 아니 이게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. 아, 감사합니다. 레오야 곧 보자. 이게 카카오로 선물을 주시다 보니까 또 겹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지연이가 보냈네. 최근에 활동 같이 하게 된 지연이라는 친구가 핸드크림을 보내줬어요. 음! 탬버린즈는 이 포장지가 너무 예뻐요. 그죠? 가방으로 이렇게 생겼으면 너무 예쁘겠다. 가방으로 들고 다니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요거 감사합니다. 가을에 번갈아 가면서 한번 써볼게요. 소담! 와, 지연이랑 소담이 진짜 소름 돋아. 어떻게 같은 선물을 해줬지? 소담이라는 친구는 지금 제주살이 하는 친구인데 이제 곧 서울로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제주 일 년 살기 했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 더 살고 <laughs> 올라온다고. 이렇게 이거는 지연이가, 이거는 소담이가. 아, 가습기가 왔어요. 저의 대학교 동기. 얼굴 못 본 지 정말 오래된 스누피 <laughs> 가습기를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었어요. 한번 뜯어볼까요? 미니 가습기. 아, 너무 귀엽다. 아, 여기로 이렇게 나오나 봐요. 여기 물을 채워서 연결을 하면 여기로 이렇게. 제 목을 신경 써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석류 보자마자 너무 웃겨가지고 제 인스타그램 가보시면 릴스를 찍었는데 거기 다리 찢기 하는 친구가 한 명 나와요. 키가 엄청 크고 선물하기 하면은 편지 글 쓰는 거 말고 녹음으로 음성 메시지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걸로 석류가 어디에 좋은지를 나열하면서.
윤지야, 석류에는 칼륨, 철분, 칼슘 등이 풍부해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포장이 엄청납니다. 아, 다이님! 푸르른 숲을 거닐며 만나는 순간에 또 우디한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오, 오! 좋은데요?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다음 십 턴의 황제가 또 한 분 계시는데 저에게 비타민을 또 선물을 주셨어요. 비타민계 에르메스라는 겁니다. 제가 잘 챙겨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조말론이 왔네요. 오! 이것도 겹치는데 라임 바질 정현이 오빠가 <laughs> 운동 선배님 정현이 오빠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이거는 또 제 중학교, <laughs> 고등학교 같이 나온 친구가 보내줬어요. 차혜원님 감사합니다. 이것은 Wood sage, sea salt, 또 다른 향이에요. 감사합니다. 이것은 러쉬, 러쉬에서 왔습니다. 우와, 이렇게 카드도 있어요. 생일 축하해 윤지.
입욕제랑 샤워젤 이렇게 이것도 왔어요. 팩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. 감사합니다. 저의 네일을 담당해주시는 분인데 제가 <laughs> 죄송하게도 지금 네일을 못 바꾸고 있어요. 프렌치가 됐거든요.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. 수연아 고마워. 잘 쓸게요. 네, 러쉬 온 김에 러쉬를 다 뜯어볼까요? 푸티쿠츠나 현희 씨가 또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. 아, 이 샘플 너무 귀엽다. 이 샘플까지 이렇게 감사합니다. 아, 포장지 너무 예쁘잖아. 완전 핑크잖아 오늘. 찬승주가 보내줬어요. 스크럽이랑 bath bomb이에요. 이거는 제가 나중에 나중에 쓸 때 포장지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록시땅. 아, 김유정. 김유정이 보내줬네요. 제 술 친구 한 명 있거든요. 술을 거의 맨날 드시는 분인데 와우! 이 솝을 보내줬어요. 아, 화장실에 놔야겠다. 감사합니다. 샤넬 헤어 미스트가 도착했습니다. 와우! 너무 귀엽잖아. 유리가 코코 헤어 미스트를 또 보내줬어요. 헤어 미스트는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아, 예쁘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오! 오, 엄청 진한 향기가. 이거 향수 아닌가? 향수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? 되게 고풍스러운 향이 나요. 오, 오, 엄청 세다. 감사합니다. 누구세요? 아, 경원이! 단짝 친구 한 명 있습니다. 연기로 열심히 달리는 친구가 있어요. 감사합니다. 태권한류 되게 유명한 오빠가 스카프를. <laughs> 어때요? 감사합니다. 어, 한솔 매니저님이 또 보내주셨어요. 매니저님 감사합니다. 헤어 퍼퓸입니다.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incense! Paper incense? 근데 paper incense가 뭐지? 헉, 우와! 인센스는 원래 이렇게 가느다란 향초같이 생긴 거에 불 붙여가지고 냄새 향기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종이를 태워서 하는 건가 봐요. 영주야 고맙다. 언제 다 커가지고 이런 걸 또 보내주고 그러니. 감사합니다. 이것도 향에 관련된 선물이네요. 오, 이름이 되게 귀여워요. 제주 오름, 양양 서핑, 서핑 가고 싶다. 여수 밤바다, 유진양. <laughs> 유진이가 또 선물을 보내줬어요. 방이나 옷에다가 뿌리는 퍼퓸이거든요. 감사합니다. 어머, 벌써 여섯 시 반이야? 아, 이제 하나 남았다. 큰 박스가 왔어요. 엘피 이런 거가 너무 좋더라고요. 이 기계를 사고 싶어가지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짜잔! 지우쌤!
와우! 너무 귀엽죠? 여기서 싹 놓고 싹 들으면 돼요. 음악을 여기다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의 생일 선물 언박싱이 끝났습니다. 이렇게 집으로 보내주신 선물 말고도 다양한 선물을 또 받았어요. 제 생일을 이렇게 잊지 않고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멋진 윤지곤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